안녕하세요. 새로운 보험 안내드리는 보니하니팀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께 새로 나온 신상품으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신개념 암치료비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동안 진단비로는 통합암 진단비도 있다는 거 이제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와, 이제 치료비도 통합형이 나왔습니다.
아, 떨립니다.
네.
<laughs> 네, 최대로 하면 열 번 중복 보장받을 수 있는 통합 암치료비와 함께 치료별로 각각 보장하는 암 주요 치료비도 있어서 오늘 모조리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이 상품을 접하고 머리를 좀 띵 하고 맞은 것 같더라고요. 와, 그래, 왜 이 생각을 난 못했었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바로 생각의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네. 기존에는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가입을 하면 항암 치료를 했을 때 최초 한 번만 지급받고 소멸되는 게 기본적인 플랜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세부 부위별로 각각 보장에다가 전이암까지 도착지 기준으로 모두 포함을 해서 어, 통합 형태이기 때문에 더욱더 고액 보장으로 든든하게 보상이 될 수 있겠다 싶습니다.
네, 사실 중간에 통합형 암 치료비가 모 회사에서 먼저 출시를 하긴 했었어요.
맞아요.
그땐 다섯 가지 암 분류로 나누어진 형태였는데 이번에는 더 세분화되어서 열 가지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각 일억씩 가입을 하게 되면 최대 십억까지 보장받을 수 있으니까 현 시점 업계 최대 보장이 아닐까 합니다.
설계한 샘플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십 세 남성과 여성 건강체 기준이고요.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 특약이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하셔도 방사선 치료를 하셔도 지급 기준에 해당합니다. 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표적 항암제, 면역 항암제 치료도 보장되나요? 또 중입자 방사선 치료, 양성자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도 보장되나요?
네, 물론이죠. 당연히 됩니다.
네. <laughs>
가장 넓은 보장 범위의 항암치료비 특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소액암에 대한 항암치료비도 보장 금액이 상당히 높게 책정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액암은 유사암과 같은 범위입니다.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으로 인한 항암치료 시에도 최대 삼천만 원 보장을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장 예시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이 보험을 가입하고 일 년이 지나서 갑상선암의 진단 그리고 항암 치료를 받았다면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비 소액암 특약에서 삼천만 원이 지급이 되고요. 이후에 이 년 뒤에 위로 전이가 돼서 위에 이 차성 악성 신생물로 진단이 되었다면 원발암은 갑상선암이었지만 도착지 기준으로 보상한다는 유리점이 있기 때문에 통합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 오 종 위암 및 식도암 특약에서 추가로 일억이 보장된다는 겁니다. 만약 이 외에 다른 부위까지 여러 곳으로 전이가 된다면 더욱더 많은 금액으로 반복 보상이 가능하다는 게 핵심이죠.
그렇습니다. 가입 금액은 최대 한도가 일억이지만 원하시는 보험료에 따라 한도 조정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자유로운 설계가 가능하다는 게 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오천만 원만 가입해도 꽤 큰 보장 금액이잖아요. 필요한 만큼만 가입해서 부담 없이 금액대로 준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이 플랜은 건강체나 유병자나 최소 보험료가 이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만 원대로 알뜰하게 맞춰서 필요한 부분만 쏙쏙 골라서 설계하는 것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네, 예를 들어 여성의 경우는 확률적으로 높은 유방암 치료비만 집중해서 보완하고 싶다면 통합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비의 이 종에 해당돼서 유방암의 원발과 전이암 치료를 보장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가입 금액을 집중한 설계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만 천팔백팔십구 원이므로 최소 보험료도 맞춰집니다. 남성이라면 남성 생식기암인 전립선암에 집중해서 설계를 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설계는 소액암을 포함한 모든 암의 항암 치료 시 삼천만 원을 보장하고 전립선암 부분만 일억으로 설정해서 고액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위암에 대해서 가입 금액을 조정해 볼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만 원대로 알뜰하게 보완을 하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겠는데, 어, 만약에 기존 보험이 좀 충분치 않은 분이라면 어느 부위에 암이 진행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웬만하면은 모든 부위에 대해서 골고루 갖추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의 두 번째 플랜, 신개념 원 플러스 원 암 주요 치료비가 있다고요, 지점장님?
네, 기존의 암주요 치료비의 경우 치료 방식이 수술이던 또 표적항암 치료이던 방사선 치료이던 간에 모두 보장되는 넓은 범위를 보장하다 보니까 저희 채널에서도 정말 많이 소개를 했었습니다. 수술과 항암 방사선 약물, 말기 호스피스 병동 중 한 가지에 해당하면 연간 일 회 한도 최대 십 년간 가입금액을 지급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일 년 이내에 두 가지 치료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연간 일 회 지급형이니까 수술도 하고 항암 치료도 했어도 이게 일 년 이내에 모두 이루어지는 거라면 한 번만 보험금 지급이 되죠?
네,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플랜은 수술과 항암 치료를 각각 보장하기 때문에 원 플러스 원 신개념 암 주요 치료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기존에는 유사암의 범위에서 경계성 종양과 제자리암은 제외가 되었었잖아요. 자, 이번에는 유사암 네 가지 모두 포함이 됐습니다. 호르몬 치료도 같이 들어가서 장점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호르몬 치료 부분은 어떻게 보상이 가능한지 약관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약관상 오 번 항목을 보시면요. 항암 약물 치료 중에 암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항암 호르몬 치료제는 포함한다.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전에 제 고객분께서 암으로 진단받고 종양의 크기가 크다 보니까 바로 수술을 하지 못하고 방사선 치료를 통해 종양의 크기를 줄인 다음에 수술을 하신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자, 이런 경우에 기존의 주요 암 치료비는 한 번만 지급될 겁니다. 하지만 오늘의 암 주요 치료비였다면 수술 따로, 치료 따로 총 두 번 보장을 받으셨을 겁니다.
맞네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만약에 가입 금액이 최대로 우리가 설정을 해서 삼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삼천 더하기 삼천, 총 육천만 원을 보장받는 거니까 기존의 두 배의 보장 효과를 발생시키는 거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나중에 또 치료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십 년 동안 각각 적용이 됩니다.
네, 역시 계산이 빠르십니다.
네.
네, 암 주요 치료비가 처음 출시했을 때와 비교해보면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맞아요.
그때는 호르몬 치료도 보장이 안 되고 유사암 중에서도 갑상선암과 기타 피부암만 보장을 했었거든요. 십 년이 아닌 오 년간만 보장을 해줬으니까요.
네.
자, 그럼 이어서 실제 설계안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준은 오십 세 여성분이고요. 일 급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건강체 오 년 고지형으로 안내를 좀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암 주요 치료비 천만 원으로 설정했고요. 유사암 주요 치료비는 육백만 원 최대로 넣어봤습니다. 월 삼만 천이백사 원이 나오는데요. 참고로 여기 최소보험료는 삼만 원이죠. 암진단비 백만 원을 넣어서 금액을 맞춘 설계가 되겠습니다.
네, 암 주요 치료비만으로 삼만 원이 넘어갈 경우는 암 진단비는 제외하셔도 되겠습니다.
음.
자, 제안서의 자세한 내용을 보면 치료별 연간 일 회로 명시가 되어 있고요. 진단 후 십 년간 반복 보장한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사암 역시 보장 내용은 동일하고요. 기갑경제를 모두 보장하고 별도의 면책기간도 없습니다.
네, 현재는 오 년 고지형 기준으로 한 설계안인데 고지사항을 십 년으로 변경을 하면 보험료는 더 저렴해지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가입금액 일천만 원을 기준으로 오 년 고지형과 십 년 고지형 기준으로 연령별 보험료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강할수록 보험료가 낮아지는 건 최근 보험시장의 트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십 년 고지형의 경우 대략 삼십 퍼센트 전후로 보험료 인하 효과가 발생을 하는데요.
네, 참고로 오 년 고지형과 십 년 고지형의 차이는요. 해당 기간 내에 입원과 수술 여부에 따라서 가입이 결정된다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각자의 입원, 수술, 병력사항에 따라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의 플랜을 선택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암 치료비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암 치료비 보장이 부족해서 걱정을 덜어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보니하니 팀으로 상담 신청을 남겨주세요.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네, 막연하게 보험은 다 거기서 거길 거야 하고 덜컥 가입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고 어떨 때 보장을 좀 더 알차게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본인의 예산을 기준으로 준비하시면 최고의 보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